아니, 잠깐, 뭐야? 오늘 현장 3룸 현장이었는데 방이 하나 더 있는 거야? 이 문은 뭐지? 와, 역시 진짜 깔끔하네. 골드 프레임으로 포인트를 줬고, 어우, 럭셔리한 분위기에 모던하고 깔끔한데? 와, wainscoting이야? 이거 고급 아파트에만 들어가는 건데. 아니, 방에도 무광 포세린 타일 들어갔네. 뭐야, 복도에도 들어가고 주방, 거실, 모든 방에 다 들어갔어? 야, 거실 조망 뻥 뚫려 있네. 잠깐만, 저거 주안역이야? 1호선? 야, 안방 잘 만들었네. 빌트인 에어컨 들어가고 딱 봐도 3.6m 그 정도 나오겠어. 잠깐만, 안쪽에 이 공간은, 야, 주방 너무 이쁘다. 지금 이 냉장고 보이세요? 이거 하마TV 이벤트 합니다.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직구할 땐 하마TV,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1호선 주안역 역세권입니다. 자, 제가 지도로 한번 켜봤더니 도보 6분 나오네요. 338m고요. 주안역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찍어드리는 도로변 위쪽 끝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주안동 인프라 너무나 좋은 거 잘 아시죠? 현장 주변을 보여드릴 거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바로 여기입니다. 신축 도시형 아파트인데요. 와, 대로변에 우뚝 서 있죠. 지금 차로 이렇게 진입해서 올라가시면 되고요. 주차장은 제가 이따 보여드릴 거고, 아, 네, 기분이 좋은 게 1층에 상가가 있습니다. 와, 삼박자를 다 갖춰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커피숍, 치킨집, 편의점, 이러면 끝난 거 아닙니까? 1층 상가가 이 정도입니다. 아, 제가 세 번째 촬영이어서 좀 목이 말라서 그런데 커피를 한번 마셔볼게요. 커피값 1,500원. 자, 커피를 사서 이제 오늘 현장으로 가볼게요. 아, 날씨 추운데 진짜 따뜻하네요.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바로 대로변에서 꺾어서 올라오면 오늘 현장이 나옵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 슬로프 형식으로 지하 주차장이 있는 거고요. 자, 주차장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반대편 쪽에도 하나 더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 보이시죠? 자, 기계식 주차장도 보이고요. 자, 이쪽으로 가면 바로 지하 주차장이 나오는 거죠. 짜잔, 짜잔.
자, 비밀번호 누르고 공동현관 들어오면 엘리베이터가 하나, 안쪽에 두 대, 그리고 반대편 쪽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기다리라고 시간 끌 필요가 없겠네요. 그러면 짚고 가시죠. 자, 추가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오늘 현장 위치입니다. 아까 도보 6분 나왔죠. 338m 나오고 한 정거장만 가시면 간석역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인천시청역에 GTX B 노선이 예정이 되어 있어요. 이걸 타면 이제 신도림, 여의도, 용산 굉장히 빠르게 주파 가능합니다. 30분이면 주파 가능한 거고요. 이쪽 방면은 구월동인데 교통 접근성이나 인프라가 너무나 좋고요. 오늘 현장 주변도 CGV가 있기 때문에 이 주변 상권이 굉장히 좋은 동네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현장을 촬영 온 거예요. 자, 여기가 전실입니다. 바닥 타일 시공 돼 있고요. 키 큰 장 신발장 3칸에 밑에는 띄움 시공, 일가선음 버튼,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까지 아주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 망입유리 처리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오, 바닥 무광 포세린 타일이고 이쪽 공간이 심상치 않은데 여기부터 살펴보시죠. 자, 문을 열었더니 팬트리 공간이 나오네요. 와, 시스템 장은 유상 옵션인데 이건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하마TV니까 이런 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안쪽에 수전도 있고 이쪽 방면은 시스템 장이 없으시면 세탁기 건조기를 올려 놓으셔도 됩니다. 밑에 잘 안 보이지만 아래쪽에 하수 처리되어 있고요. 굉장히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네요. 자, 팬트리 공간을 나오면 반대편 쪽은 메인 욕실인데요. 욕실도 화이트 톤이랑 마블 무늬가 들어가서 굉장히 화사하고 깔끔합니다. 와, 골드 프레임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안쪽에 샤워 파티션, 해발 수전 1층에 밑에 하수 처리 아주 잘 되어 있죠. 미끄럼방지 타일 잘 깔려져 있고요. 양변기 세면대, 거울, 수납장까지 아주 깔끔합니다. 자, 메인 욕실까지 보셨고요. 3번 방 보여드릴 건데, 보기 전에 이렇게 wainscoting이 아주 예쁘게 시공해 놨네요. 이쪽에 약간 턱도 있으니까 수납장을 짜셔도 되고 위에 간접 조명등이 들어가서 그림을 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앞쪽에 있는 3번 방을 보여드리면 3번 방 사이즈가 2.5m, 2.9m로 아주 넉넉하게 잘 나왔어요. 바닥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실크 벽지가 마감을 해놨는데 쌀 무늬가 들어갔네요. 안쪽에 다용도실 있는 구조고 어린 자녀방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활용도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다용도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다용도실 아래쪽에도 타일이 아주 잘 시공되어 있죠. 수전, 전기 콘센트까지 보입니다. 일단 층고도 높고요. 벽면에 채광 보이실까요? 채광이 잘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다용도실도 넓어서 활용도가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3번 방까지 보셨고요. 이제 눈치채셨을까요? 지금 전실로부터 방들의 내부 모습이 안 보여요. 거실도 안 보이고. 자, 그러면 이번엔 2번 방을 보여드릴게요. 와, 순서상 2번 방인데 3번 방이랑 사이즈가 차이가 안 납니다. 2.5m, 2.7m 나오고요. 채광은 진짜 잘 들어오는 것 같아요. 빗살무늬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해놨고요. 위에 전열 교환기까지 들어갑니다. 메인 조명들도 환한데 채광이 잘 들어오니까 방부를 꺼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사이즈 넉넉하니까 DP된 것처럼 침대, 책상 다 놓을 수 있어요. 자, 2번 방을 나오면 바로 안쪽에 주방과 거실이 대면형인 구조입니다. 거실도 채광이 잘 들어오고요. 주방 또한 잘 설계를 해놨습니다. 그러면 주방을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와, 뭐야 이거? 냉장고 옵션인가? 자, 제가 주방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 냉장고, 아쉽게도 옵션은 아닙니다. 하지만 선착순 3분에게 이 냉장고를 제가 직접 쏘겠습니다. 대박! 제가 쏩니다. 자, 동선 좋게 주방은 디귿자 모양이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의자는 하나, 둘, 세 개만 있을 텐데 지금 6명이 함께 식사해도 충분한 공간 나옵니다. 조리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문제가 없어요. 3구 전기레인지랑 위에 오픈형 후드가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 큼지막하게 아주 잘 시공해 해놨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투투로 나눠져 있고요. 와, 이 손잡이가 진짜 이뻐요. 이거 뭐야? 아, 이거 지금 도장 제품이어서 필름이 아닙니다. 주방 너무나 깔끔하고 예쁘고요. 그럼 반대편 쪽에 있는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우물형 천장에 메인 조명도 굉장히 환하고요. 전열 교환기랑 삼성 무풍 에어컨이 빌트인으로 들어갔습니다. 거실 통창이고요. 채광 잘 들어온 구조고 무엇보다 거실 폭이 4m나 나옵니다. 아트홀과 소파홀 길이가요, 와, 3.6m. 거실만 4평이 넘어가고요. 바닥 마찬가지로 무광 포세린 타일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아트홀 벽면은 유광 폴리싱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대형 TV까지 다 들어갑니다. 거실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조고요. 바로 이동해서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안방입니다. 와, 3.5m, 3.2m 사이즈가 나오고요. 안방 사이즈가 넉넉하기 때문에 원하시는 가구 형태는 배치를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침대, 책상, 화장대 다 놓을 수 있고요. 위에 빌트인 에어컨도 들어갑니다. 그러고 보니까 다용도실이 총 2개네요. 안방 안쪽에도 있으니까 한번 가서 살펴볼게요. 자, 다용도실로 들어왔고요. 티테이블 놓을 만큼 넉넉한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하수도랑 왼쪽편에 수전, 전기 콘센트 보이고요. 채광과 통풍을 위해서 환기창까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채광 지금 철문에 비치는 거 보이시죠? 자, 철문을 열면 당연하게 보일러가 있을 거잖아요. 나비엔 1등급 보일러랑 루버 셔터까지 들어가 있고 실외기까지 들어가 있네요. 이쪽 공간에는 잔짐이나 묵은 짐 놓으면 완전 좋겠죠?
자, 다용도실 끝에서 지금 제가 안방을 잡아봤는데요. 와, 뭐야 이거. 오, 뭐야. 드레스룸이랑 <laughs> 화장대 공간이 있네. 아, 그러니까 안방을 더 크게 쓸 수 있네요. 와, 이 시스템 장이 옵션인 거고, 와, 화장대 공간까지 있으니까 완전 좋네. 심지어 안방 욕실까지 있는 거예요. 양변기, 세면대, 수납장은 골드 프레임으로 포인트를 줬네요. 그리고 수전과 거울이 있는데, 와, 거울이 터치식 거울이었어. 야, 이거 고급 빌라에만 있는 건데. 아, 그리고 위쪽에 환풍기까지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안방 욕실도 너무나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 크기도 넉넉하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 내부 다 보셨고요. 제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은 1호선 주안역 도보 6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현장이고요. 주변 인프라도 좋고 무엇보다 1층에 편의점, 치킨집, 커피숍까지 상가가 입점되어 있습니다. 편의점 간다고 멀리 가실 필요 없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1층에만 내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1호선 주안역 급행열차를 이용하셔서 신도림, 여의도, 용산까지 진입 수월하고요. 자, 오늘 현장 분양가는 3억 중반이고요. 실입주금은 3천에서 4천만 원만 있으시면 입주가 가능하십니다. 자, 오늘 이 현장이 마음에 드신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하마TV 대표번호 전화주시면 저 백곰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이상 하마TV의 백곰이었습니다.